미국의 기록적인 불법 이민 물결로 국경 지역뿐만 아니라 뉴욕시와 시카고, 덴버 등이 극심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출마 자격을 박탈하려는 소송이 35건이나 제기됐지만 아직까지는 트럼프 측에 유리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에서 벤처 자금이 급감하는 바람에 벤처 자금 창업사들이 줄도산하고 있어 창업 거품이 터졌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의 과반 이상은 물가 때문에 아직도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타임스퀘어의 유명한 새해맞이 파티 장소들이 고액임에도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미국의 불법 이민자들이 기록적인 숫자로 몰려들면서 국경 지역뿐만 아니라 이들을 수용하고 있는 뉴욕시와 시카고, 덴버 등이 극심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국경에서 체포된 불법 이민자들만 해도 한 해에 240만 명으로 3년 연속 신기록 행진을 이어갔고 공화당 우세 지역에서 버스편으로 불법 이민자들의 우호적인 민주당 지역으로 이송하는 바람에 뉴욕시와 시카고, 덴버 등이 심각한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한면태 기자가 보도합니다.
기록적인 불법 이민 물결 쓰나미로 미국의 국경 지역이 대혼란에 빠진 것은 물론 대도시들도 휩쓸려갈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미국 멕시코 국경에서 체포된 불법 이민자들은 지난 9월 말 끝난 2023 회계연도 한 해 동안 240만 명이나 기록했습니다. 이는 2021년에 170만 명, 2022년에 230만 명에 이어 3년 연속 신기록을 세운 겁니다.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텍사스 등에 있는 접경 지역은 쓰나미처럼 몰아치는 불법 이민 물결에 대혼란에 빠져 있습니다. 문제는 접경 지역에 있는 곳 중에 공화당 소속 주지사들은 항공기나 버스편으로 불법 이민자들을 무단으로 민주당 우세 지역 대도시들로 이송시켜 떠넘기고 있는 겁니다. 공화당 우세 지역에서 항공기나 버스편으로 대거 불법 이민자들을 보내 내려놓은 대도시들은 뉴욕시, 시카고, 덴버, 워싱턴 DC 등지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에는 올 한해 불법 이민자들 13만 명이나 주로 버스편으로 도착한 것으로 밝혔습니다. 시카고와 덴버에는 각 3만여 명씩 몰려든 것으로 밝혔습니다. 콜로라도 덴버에는 지난 5월부터 텍사스가 강제로 버스에 태워보낸 불법 이민자 7,800명을 받아야만 했다고 토로했습니다.
그중에 일부 버스들은 불법 이민자들을 인적이 드문 옥수수 밭에다가 무단으로 내리고 갔으며 일부는 일부러 해당 지역의 공권력을 피해 심야나 새벽에 도착해 하차시키고 있습니다. 뉴욕시와 시카고, 덴버 시장은 공동 발표를 통해 각 시들의 불법 이민자 수용 능력이 소진됐다면서 연방정부가 신속하게 이들에게 워크퍼밋을 발급해 보호시설에서 나갈 수 있도록 조치하는 등 연방 지원이 시급하다고 호소했습니다. 뉴욕과 시카고, 덴버 등에서는 보호시설의 불법 이민자들을 모두 수용하지 못하고 있어 상당수가 공공시설 밖 길거리에서 노숙을 하고 있는 모습이 목격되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에릭 애담스 시장은 행정명령을 발동하고 72시간 전에 통보하지 않고 몰래 버스편으로 불법 이민자들을 데려와 무단으로 하차시키는 경우 막대한 벌금을 물리고 버스를 압류하겠다고 경고했습니다. 뉴욕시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평일에만 오전 8시부터 밤 12시 사이에 버스가 도착할 수 있도록 제한하고 이민행렬들은 지정받은 한 장소에서만 하차시킬 수 있도록 단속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하지만 이들 대도시들은 연방 지원을 기대하기 어려워 상당한 자체 예산을 삭감해 불법 이민 문제에 대처해야 하는 극한의 상황이라고 개탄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을 의사당 점거 사태에 따른 내란 개입 혐의로 출마 자격을 박탈하려는 소송이 미 전역에서 35건이나 제기돼 있지만 아직까지는 트럼프 측에 유리한 상황으로 나타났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에서만 자격 박탈 판결이 나왔고 미시건 주 대법원은 반대로 유지 판결을 내렸으며 미네소타, 뉴햄프셔 등에서 7건은 기각됐고 뉴욕 2건, 텍사스와 버지니아 등 13개 주 14건이 계류 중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경선 출마 자격 박탈을 겨냥한 줄소송에 시달리고 있으나 아직까지는 유리한 상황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에 대해 의사당 점거 사태에 따른 내란 개입 혐의로 수정헌법 14조 3항에 적용해 대통령직 출마 자격을 박탈해야 한다는 소송은 미 전역에서 현재까지 35건이나 제기됐습니다. 그중에서 처음으로 콜로라도주 대법원이 출마 자격 박탈을 판결하고 콜로라도 공화당 경선 투표지에서 트럼프 이름을 빼라는 명령을 내렸으나 콜로라도 공화당은 연방 대법원에 상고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미시건주 대법원은 미시간주의 공화당 경선에서는 트럼프 이름을 유지해야 한다고 판결하고 대통령 본선거에서는 다시 시도할 수도 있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와 함께 미네소타, 뉴햄프셔, 로드아일랜드 등에서 제기된 7건에 대해선 주 대법원이 판결하지 않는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또한 캘리포니아, 코네티컷, 매사추세츠, 펜실베니아, 노스캐롤라이나 등에서 제기된 12건은 자진 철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직 뉴욕 2건을 비롯해 텍사스, 위스콘신, 버지니아, 뉴저지, 오레건 등에서 제기한 13개 주 14건은 계류 중에 있습니다. 콜로라도 주 대법원과 미시간 주 대법원이 같은 사안에서도 달리 판결한 것을 볼 때 각 지역 사법부의 판단도 계속 엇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콜로라도 공화당에 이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측이 연방 대법원에 상고할 계획이어서 결국 이 문제는 미국 최고의 법원 연방 대법원에서 최종 판가름 나게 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2000년 대선 분쟁 때에도 연방 대법원에서 공화당 조지 W 부시 후보의 대통령 당선을 확정하고 앨 고어 당시 민주당 대통령 후보가 승복한 바 있습니다. 현재 연방 대법원은 보수 6, 진보 3으로 확실한 보수 우위의 구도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더 높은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 전 대통령이 연방 대법원 판결로 승소해 공화당 대통령 후보로 선출되는 데 성공하더라도 11월 본선에 맞춰 또 한 번의 소송 사태를 겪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때의 특별검사의 수사와 연방 대배심의 기소로 새해 3월 4일부터 워싱턴 DC 연방지법에서 재판을 시작하는 연방의사당 점거 사태에 대한 판결이 신속하게 나오면서 내란 개입으로 유죄 판결까지 내려지면 백악관 재입성이 위태로워질 수 있습니다. 공화당원들은 현재 기소 단계에선 트럼프 아래로 결집해 있으나 유죄 판결까지 받는다면 트럼프 지지자들의 25%나 이탈할 것임을 공언하고 있어 본선 승리를 장담할 수 없게 됩니다. 미국에서 연준의 긴축과 기준금리 인상으로 벤처 자금이 대거 끊기는 바람에 벤처자금 창업사들이 줄도산하고 있어 창업 거품이 터졌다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올 들어 벤처 자금이 분기마다 30% 안팎씩 급락하면서 팬데믹의 붐을 일으켰던 창업사들이 줄도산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2024년에는 완전 거품이 꺼지고 새로운 분야의 벤처자금 창업으로 전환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안혜린 기자의 보도입니다.
외국 태생 이민자들, 특히 한인들도 많이 노려온 벤처 자금으로 창업하는 붐이 올해와 내년에 걸쳐 거품으로 터지면서 완전 바뀔 것으로 CNBC가 28일 보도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올 들어 창업에 투자하는 벤처 자금들이 대거 후퇴하면서 새로운 창업이 불가능해졌을 뿐만 아니라 이를 수혈받지 못하는 성공했던 창업사들도 줄도산하고 있다고 CNBC는 밝혔습니다. 가까운 시일 안에 해결책도 보이지 않아 미국의 벤처 창업은 올해와 내년에 거품으로 터지고 몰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CNBC는 우려했습니다. 수소차를 내걸어 수억 달러의 벤처 자금을 끌어와 300억 달러의 회사 가치로 급부상했던 니콜라사의 창업자는 지난주 사기 혐의로 4년간의 징역형을 선고받아 벤처 창업의 상징적인 몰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유망한 스타트업으로 부러움을 샀던 공동 사무실 공간 제공 플랫폼인 위워크와 전동 스쿠터 회사인 버드는 팬데믹의 직격탄을 맞아 이용자들이 급감하는 바람에 결국 최근 파산을 선언했습니다. 팬데믹 시절 재택근무로 붐을 이뤘던 화상 연결 앱들인 호핀이나 클럽하우스 등은 팬데믹이 사실상 끝나며 정상화되자 이용자들이 사라져 창업회사들도 없어질 운명에 처해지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벤처 창업이 붐을 이루게 된 것은 이른바 제로금리 시대에 저리의 값싼 돈을 대거 투자받을 수 있기 때문이었는데 연준이 2022년 3월부터 11번이나 기준금리를 올리는 바람에 180도 상황이 바뀌어 이제는 거품이 터져 몰락할 위기에 직면한 겁니다. 미국에서 창업사들이 투자받은 벤처 자금은 지난해 1,600억 달러였는데 올해는 1,260억 달러로 30% 이상 급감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2024년 새해에도 벤처 자금의 흐름이 더 많이 끊기고 창업사들이 계속 문을 닫아 이른바 21년의 GIRP, 즉 제로금리 시대가 가져온 벤처 창업이 거품으로 완전 터지게 될 것으로 CNBC는 내다봤습니다. 2024년에는 기준금리를 다시 내리는 시기를 맞게 되지만 벤처 자금이 인공지능이나 암호화폐 등에 투자되는 현상을 보여 예전과 같은 벤처 창업 붐을 재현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첨단 산업의 변화에 따라 창업자들이 인공지능이나 암호화폐, 그린 에너지 전환 등과 관련된 새로운 분야에서 창업해야 벤처 자금을 다시 끌어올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2024년에는 미국의 벤처 자금의 흐름과 벤처 창업자들의 움직임이 이전과는 판이하게 다른 클래스로 탄생할 것으로 CNBC는 밝혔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미국민들의 다수인 과반 이상이 물가 때문에 아직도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는 미국민들은 30세에서 64세 사이인 근로계층이 51%로 가장 높았고 46%는 부모 세대보다도 악화됐다고 토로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물가 급등이 많이 진정됐지만 미국민 서민 생활에는 큰 타격을 입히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CBS 뉴스의 여론조사 결과 미국민들의 과반 정도가 물가 상승으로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고 대답했습니다. 특히 물가 때문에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고 답한 비율이 가장 높은 연령층은 30세에서 64세 사이인 근로계층으로 51%나 됐습니다. 그 다음이 65세 이상 노년층은 40%가 나빠졌다고 응답했습니다. 18세에서 29세 사이의 젊은 층은 39%로 가장 덜 체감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미국민들의 46%는 현재 자신들의 생활 수준이 부모 세대보다 못하다고 느끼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33%는 부모들 때보다는 낫다고 응답했고 21%는 같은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장 가계생활, 생활 수준이 어려웠을 때를 꼽으라는 질문에 가장 많은 39%는 코로나 사태로 셧다운됐을 때를 들었습니다. 팬데믹이 사실상 끝난 후인 현재는 물가 급등 때문인 듯 22%가 가장 어려운 시기라고 꼽았습니다. 2008년과 2009년의 대불경기 시절이 가장 어려웠다는 미국민들은 17%로 현재보다 적었습니다. 돈벌이, 즉 소득이 물가 상승을 따라가고 있느냐는 물음에 그렇지 못하다는 의견이 76%로 그렇다는 여론 24%를 압도했습니다. 이는 임금이 올라 돈을 더 벌어도 물가 상승을 따라가지 못해 오히려 생활이 어려워졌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미국 경제의 개선이 미국민 모두에게 혜택을 주고 있는 것 같다는 시각은 36%에 그친 반면 부유층에게만 혜택이 돌아가고 있다고 본 여론은 64%로 약 2배나 높았습니다. 미국민들의 체감 경기는 정부 당국의 데이터에 의한 것보다는 실제로 본인이 경험하고 사업하며 느낀 것으로 밝혀 정부 당국, 전문가들과 체감 경기의 차이가 큼을 입증해주고 있습니다. 미국민들의 85%는 본인이 직접 경험한 것을 토대로 가계 경제와 생활 수준이 나빠졌다고 밝힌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이어 응답자의 70%는 사업을 하며 느낀 경제 상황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에 비해 66%는 정부 데이터들을 보고 판단한 경제 상황으로 밝혔습니다. 2024년 새해 맞이에 직접 참가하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뉴욕 타임스퀘어의 파티 장소는 하룻밤에 $450에서 최고 12,500달러나 받고 있습니다. 이 타임스퀘어의 볼을 같은 층 높이에 바로 옆에서 볼 수 있는 메리어트 마르키스 호텔의 경우 커플이 하룻밤 이용하는데 12,500달러를 받았지만 이미 매진됐습니다. 안혜린 기자입니다.
2023년을 보내고 2024년을 시작하는 새해맞이 행사들 중에 뉴욕 맨하튼 타임스 스퀘어에서의 크리스탈볼 하강은 100만 명 이상이 몰려들고 수천만 명이 시청하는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행사입니다. 주변 보도에서 빅 볼 하강을 지켜보는 것은 무료이지만 특별한 장소에서 축제를 즐기며 새해를 맞이하는 타임스퀘어 새해맞이 파티 장소들은 고액임에도 대거 몰리고 있습니다. 뉴욕 타임스퀘어 새해맞이 파티 장소에서 가장 비싼 곳은 메리어트 마르키스 호텔로 커플당 12,500달러나 받았으나 이미 매진됐습니다. Prime VIP 커플로 불리는 12,500달러나 낸 커플들은 12월 31일 밤 이 호텔에 투숙해 거대한 크리스탈 볼과 같은 높이의 층 바로 옆에서 창문으로 지켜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됩니다. 또한 오픈바에서 얼마든지 마실 수 있고 고급 요리가 가득한 디너 뷔페를 이용하게 됩니다. 이 호텔에서는 그보다 저렴한 새해맞이 파티도 운영하는데 최소 $1,350를 받고 있습니다. 타임스 스퀘어에 있는 또 다른 니키보커 호텔은 크리스탈 볼을 150피트 옆에서 지켜볼 수 있는 옥상 파티와 호텔 숙박, 고급 요리로 가득한 뷔페, 자정에 샴페인 토스트 등을 즐기는데 $3,995를 받고 있습니다.
이 니키보커 호텔에서도 그보다 싼 새해맞이 파티를 즐기려 하면 $1,995를 내야 합니다. 타임스퀘어에 있는 두 곳의 애플비 레스토랑에서는 스테이크와 연어 등을 제공하는 뷔페, 샴페인 토스트, 실내 디스크 자키가 진행하는 댄스 파티 등을 즐기며 새해를 맞는데 $799를 받고 있습니다. 타임스퀘어에 있는 올리브 가든에서는 뷔페와 오픈바, 자정 샴페인 등으로 새해맞이 파티를 갖게 되지만 크리스탈 볼 하강을 실시간 근접으로 지켜보기는 보장받지 못하는데도 $450의 비용을 내야 합니다. 뉴욕 맨하튼에서의 2024년 새해 맞이도 이처럼 극심한 빈부 차이를 보여주며 진행될 것으로 예고하고 있습니다. 100만 명을 넘는 대규모 인파는 경찰의 소지품 검사와 교통 통제를 받으며 수시간 전에 지정 장소에 들어가 기다려야 카운트다운에 맞춰 거대한 크리스탈 볼의 하강을 지켜보게 됩니다. 현장을 찾지 못하는 전 세계 수천만 명은 미국 텔레비전 방송이 생중계하는 화면으로 유명 연예인들의 라이브 공연과 새해 카운트다운, 빅 볼의 하강을 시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에 비해 여유 있는 사람들은 최소 $450에서 최고 12,500달러를 기꺼이 내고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파티를 즐기려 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